안녕하세요. 블랙고시마스터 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포기하고 싶은 순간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알게 된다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의 의미를 알아볼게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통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고민해보니 많은 사람들은 너가 원하는 걸 해. 그리고 해보다 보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감정에 치우친 결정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저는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정말 하고 싶은 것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의 인생이 짧지만 저의 인생을 되돌아보더라도 내가 정말 포기하고 싶었을 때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제가 그 시즌과 그 삶들을 버텨왔던 것 같아요. 그게 힘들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그 삶이 저에게 충분히 힘들었고 상처였고 어려움이었는데 제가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버티고 또 버티는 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검정고시생들에게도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것, 그리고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 포기하기 싫은 것이 진짜 제가 정말 원하는 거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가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네요. 현재는 과거의 선택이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는, 앞으로 올 그 미래는 현재의 선택으로 인해 만들어지는 결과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정고시생 여러분들도 바꿀 수 없는 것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면서 현재의 삶을 충실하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깝게는 내일이, 그리고 좀 멀게는 1년 뒤, 5년 뒤 여러분의 삶이 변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최선을 다하다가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한 번만 확인해 봅시다. 정말 그것이 원하는 것인지, 정말 그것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인지를 한번 확인하고 그 길을 계속 갈지 멈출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그 선택이 여러분에게 좋은 길을 만들어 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힘을 내세요. 오늘도 파이팅입니다.